마운드에 큰 힘이 돼주고 있네요. 자, 오늘 승리로 엘지는 올 시즌 연장 승부에서 여덟 경기 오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반면 송승준 선수가 팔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한 롯데는 아쉽게 패하고 말았네요. 오늘 아이러브베이스볼 이홍철 해설위원 그리고 데니얼 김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 이어서 목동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순위 상승을 노리는 넥센은 피어밴드 선수가 출격하고요. 기아는 지난 경기 깜짝 호투를 보여준 박정수 선수가 나섰습니다. 경기 결과 함께 보시죠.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오늘 투구에 대한 아쉬움을 또 직접 남겼어요. 다음 등판에서 좀 더 믿음직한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한화는 선발 탈보트 선수가 삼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던 것에 비해 어, 부진했던 것에 아쉬움이 남고요. 사 연승은 또다시 다음으로 미뤄지게 됐습니다. 이어서 연장 끝내기가 나온 잠실로 가보시죠. 한화는요, 오늘 경기를 내주긴 했는데요. 소득이 있었습니다. 바로 프로 데뷔 세 경기 만에 선발 기회를 잡은
이 혀, 혀를 내두르는 모습도 상당히 귀엽고 오늘 여성 팬이 많이 <laughs> 생겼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사실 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도 계속 자리를 했어요, 이름이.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구십육 년생이네요.
아, 어리네요.
네.
네. <laughs> 굉장히.
<laughs> 상당히 어린 선수가 아주 당돌한 피칭.
네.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선수들 요즘 활약이 참 대단하네요. 이틀 연속 팽팽한 접전이 펼쳐졌던 목동 경기입니다. 베이스볼에서는 시청자를 그리고 이 모든 순간을 담기 위해 노력하는 알러페 팀과 함께 듣고 싶네요 라면서 심플 플랜의 Take My Hand 신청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영상과 함께 보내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가장 빠른 야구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시작과 끝은 I love baseball.
Sometimes I feel like everybody's got a problem. Sometimes I feel like nobody wants to solve them. I know that people say we're